오늘은 일곱 가지 죄 중에서 네 번째 나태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사진을 한번 좀 보여주시면 좋겠는데, 네, 이게 뭐죠 이게? 네, 뭐죠? 메뚜기, 예, 메뚜기인데 메뚜기를 보통 갑각류라 그렇게 하는데, 어, 여러분 세 부분으로 보통 나누지 않습니까? 머리, 가슴, 배인데, 어, 제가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예, 메뚜기를 머리, 가슴, 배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 아, 답이 나왔네. 죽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죽습니다. 이걸 이제 보통 네, 썰렁한 개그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오늘 이제 개미에 관해서 나오는데, 어, 개미와 배짱이, 예, 여러분 아시죠? 어, 동화인데, 어, 개미와 배짱이 얘기는 뭐 여러분 다 잘 아는 얘기인데 새로운 버전도 있더라고요. 어, 이어른 선생님이 쓴 그 젊음의 탄생에 나오는 얘기인데, 겨울이 되어가지고 아, 이 배짱이가 여름에 뭐 일을 안 하고 놀았으니까 먹을 게 없어가지고 어, 개미를 찾아갔습니다. 개미를 찾아가가지고는 아, 먹을 게 없으니까 좀 어, 먹을 걸 달라, 아, 그렇게 했더니 어, 개미가 하는 얘기가, 야, 내가 왜 너, 너한테 먹을 걸 줘야 되냐? 지 밥그릇은 지가 챙겨야지. 어, 그렇게 하고 어, 주지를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배짱이가 너무 슬퍼가지고 어, 집에 가서 그 슬픔을 달랠 길이 없어가지고 어, 노래를 했답니다. 어, 그렇게 노래를 했는데 마침 그 집 밖에 지나가던 한 사람이 음반 기획사 사장님이었어요. 그래가지고는 그 노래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음반을 내자 해가지고 음반을 냈는데 그게 대박이 났다라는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이 오랜만에 일어나가지고 새벽에 혹시라도 잠이 덜 깼을까봐 얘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이 개미를 보게 되는데 개미 사진을 한번 좀 보여주실래요? 어, 개미 사진을 보면은 정말 열심히 일합니다. 저도 가끔 이렇게 어, 개미들이 그 일하는 거 또 움직이는 거를 유심히 살펴보는 때가 있는데 정말 쉬지를 않아요. 언제 쉬나? 개미가 쉬는 때가 있나요? 네, 여러분은 개미가 아니어서 모르는 것 같은데 개미가 정말 쉴 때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잠을 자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제가 본 개미들은 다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일곱 가지 치명적인 죄, 첫 번째 시간이 뭐였습니까? 첫 번째가 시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분노, 세 번째가 어제 뭐였죠? 정욕. 이렇게 시기, 분노, 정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사실 이 세 가지는 내가 죄를 짓는다고 생각을 해요, 안 해요? 어, 합니다. 그죠? 내가 뭐 시기한다든지 분노한다든지 또 정욕적으로 이렇게 하면 죄의 인식을 해요. 그러나 나태만큼은 내가 나태한 거를 죄로 여기는가? 어, 여러분, 게으른 거를 죄로 여기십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거든요. 여기 있는 분들은 주로 반항을 안 하는 사람들이 다 앉아 있는데, 어, 그 게으른 사람들을 어, 게으르다라는 것을 죄로 여기지를 않아요. 그죠? 나태하는 거를 뭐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그런데 그 수도사들이 수도원에서 이제 수도를 할 때 제일 힘든 시간이 정오래요, 정오. 어, 그 정오에 햇빛이 쫙 이렇게 내려쬐는데, 그때 이제 점심을 먹고 나가서 노동을 하는 시간인데, 노동하는 게 그렇게 싫은 거죠. 노동을 해야 되고 또 그 정오 시간에 얼마나 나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또 잠을 자야 되고 낮잠을 자야 되고 쉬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나태라는 놈이라는 거예요. 모든 방법을 동원해 가지고 이 영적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나태라는 놈이 기도도 못하게 하고 말씀 묵상도 못하게 하고 노동도 못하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에서 솔로몬이 지혜를 가르쳐 주는데 그 지혜가 뭐냐면 개미를 보고 배우라라는 거죠. 여러분, 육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뭐를 얻으라? 지혜를 얻으라. 그 게으른 사람들은 개미를 좀 보라라는 거예요. 개미를 보고, 개미를 보면서 얼마나 부지런하냐, 그걸 보고 배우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질문할 것은, 부지런한 것을 배우라 그랬는데, 그죠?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고 그랬는데, 이게 과연 부지런함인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부지런하는 걸 배워야 될까요? 물론 그렇죠. 개미하면 부지런하기 때문에 우리가 부지런하는 것을 배우는 거죠.
그러나 잘 생각해 보면은 부지런하는 것이 능사만은 아니에요. 그죠? 부지런한데 그 사람이 어리석다 그러면 제일 못 말리는 사람이 어리석은데 부지런한 사람이에요. 리더 중에서 제일 어려운 리더가 누구냐? 어리석은데 부지런한 사람. 음. 열심히 뭔가 하는 거예요. 부지런한데 어리석어요. 그러면 방향도 잘못되고 목적도 잘못되고 그 리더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정말 힘이 든 거예요. 그죠? 부지런한 것만이 능사는 아니에요. 열심히 하는 것만이 최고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지런한 것으로만 끝나서는 안 돼요. 오늘 이 본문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개미에게서 지혜를 얻으라는 것은 단지 그냥 부지런하는 걸 배우라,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뭘 배우는 거예요? 도대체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뭘 배우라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서 부지런하는 게 뭐냐? 나태가 뭐냐? 그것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중요함이에요. 중요함. 뭔가 중요한 것을 하느냐, 중요한 것을 하라는 거죠. 나태는 속도의 문제가 아니에요. 어, 나태한 사람, 게으른 사람들은 느린 사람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예? 행동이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면 그 사람은 부지런한 사람이고, 행동이 느리면 그 사람은 부지런하지 않은 거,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죠? 우리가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원래 이 나태라는 그리스도 단어는 아케디아인데 이 단어의 원어적 의미가 뭐냐면 돌봄의 부재 혹은 결핍, 이렇게 돼 있습니다. 돌봄의 부재, 결핍, 이것이 바로 어, 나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회자의 입장에서 나태가 뭐냐? 목회자의 입장에서 나태는 내가 목회적으로 돌보아야 할 영혼들, 그 영혼들을 돌보지 않고 엉뚱한 일을 하는 거, 그게 바로 나태한 거예요. 내가 열심히 목회하고 뛰어다니고 최선을 다하고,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혼들을 돌보는 대신 다른 회의 열심히 하고 모임에 열심히 참석하고, 여러분 그게 그게 게으른 거예요. 그게 나태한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 이 중요한 것을 먼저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부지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로 그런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루를 보면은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고 시몬의 장모의 병을 고치고 해가 저물 때 수많은 사람들을 치료하시잖아요. 그분이 해야 할 일을 다 하십니다. 그런데 그런데 밤에 주무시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새벽에 일찍 일어나십니다. 일찍 일어나서 뭘 하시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아멘. 여기 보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렇게 많은 일을 열심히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중요한 일을 하시는 거죠. 그게 뭐예요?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그래야 됩니까? 그게 바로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일을 먼저 하는 게 그게 부지런한 거예요. 나태가 뭐냐? 중요한 일을 하지 않는 게 나태함이에요. 우리가 생각을 바꿔야 돼요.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 중요한 일을 먼저 해야 됩니까? 급한 일을 먼저 해야 됩니까? 어떤 일을 먼저 해야 되죠? 제가 네, 네 가지, 네 가지 얘기를 좀 할게요. 사람들이 보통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이 뭐냐면 중요하고 급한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중요하고 급한 일이 있어요. 네, 두 번째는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이 있고, 세 번째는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 네 번째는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은 일, 다섯 번째는 모르겠다. 네, 여러분 요즘에 보니까 오지선다형이더라고요. 목사님 때는 사지선다형이었는데, 여러분 어떤, 어떤 걸 먼저 해야 됩니까? 일 번이에요, 이 번이에요, 삼 번이에요, 사 번이에요, 오 번이에요? 예. 많은 사람들이 일 번이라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물론 중요하고 급한 일을 해야 되지만 더, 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을 먼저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셨습니까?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은 뭐가 있어요? 일례로 운동하는 거. 여러분, 운동을 매일 할 필요가 없어요. 왜 매일 해야 됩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 운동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건강이 망가져요. 그죠? 사실은 학생에게 공부, 공부라는 게 급한 일인가요? 급하지 않은 일이에요. 그렇잖아요. 물론 시험이 다가오면 공부를 해야 되지만 공부라는 것이 그렇게 급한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 많이 있는데 급한 일이 뭐예요? 여러분의 급한 일이 뭡니까? 친구 만나고 그게 급한 일이죠.
또 카톡 오면 바로 카톡 해줘야 되는 거, 또 게임 같이 하자 그러면 게임하고, 이런 것들이 더 급한 일이잖아요. 목사님도 급한 일이 있어요. 그러면 그 급한 일을 먼저 하다 보면 중요한 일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꼭 기억하십시오. 중요한 일을 먼저 해야 돼요. 중요한 일. 우리가 영적으로 생각하면은 큐티하는 일, 그렇게, 예? 급하지 않은 일이에요. 성경 읽는 거, 묵상하는 거 급한 일 아닙니다. 새벽에 이렇게 기도하는 거 급한 일 아니에요. 이거 하지 않는다고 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죠. 그러나 이게 중요한 일이에요. 이 중요한 일을 먼저 하는 거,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부지런함이에요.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중요한 일을 꼭 먼저 하세요. 여러분들이 하루를 살면서 어떻게 생활하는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일, 내가 오늘 해야 할 일 순서를 정해야 돼요. 그리고 그 순서라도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하다 보면 나머지는 나머지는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만약에 여기 빈 그릇에 돌들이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채워야 됩니까? 큰 돌들을 먼저 채우고 나머지 자질구레한 돌들을 채워야 돼요. 그래야지 꽉 채우는 거예요. 그래야지 많이 채우는 거예요. 자질구레한 걸 먼저 채우면 큰 돌들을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우리 인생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점령하는데, 무너뜨리는데, 여호수아 육 장 십이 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가 해야 할 일을 한다고요. 그죠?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죠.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그렇게 사자굴을, 네, 사자굴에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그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중요한 일을 먼저 하니까 나머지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아, 부지런한 게 뭐냐? 중요한 일을 하는 게 부지런한 거다. 나태한 게 뭐냐? 중요한 일을 하지 않는 게 나태한 거다. 여러분들이 먼저 어, 기억을 하십시오. 또 한 가지 우리가 이 나태에서 주목해야 될 것이 뭐냐면, 나태가 뭐냐? 중요한 일을 하지 않는 게 나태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집중하지 않는 게 나태예요. 여러분 칠 절을 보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칠, 팔 절 시작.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여러분 개미가, 개미가 여름에 하는 일이 뭐냐면 추수 때에, 추수 때에, 예, 양식을 모으는데 겨울에 먹을 것을 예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지혜로운 겁니까? 중요한 일을 먼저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집중해서 합니다. 집중해서. 제가 그랬잖아요. 개미들을 보면 도대체 얘네들이 언제 자냐, 언제 노냐, 그걸 모르겠어요. 오로지 일하는데 집중하는 거죠. 왜 나태가 죄악일까요? 나태가 죄악인 건 뭐냐면 나태는 집중하지 못하게 해요. 중요한 일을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나태하면 몸이 나태해지잖아요, 진짜. 정신이 흐리멍텅하게 됩니다. 마음이 탁 풀려지게 되는 거예요. 결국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는 궁극적인 것이 바로 이 나태라는 것이죠. 요나를 보십시오. 여러분, 요나가 하나님께서 분명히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는데 그가 어떻게 합니까? 정반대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가지고는 배 밑에서 쿨쿨 잠을 잡니다. 그게 여러분 나태예요. 요나 입장에서는 부지런하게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어요. 욥바 항구에 내려갔습니다. 자기 일을 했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나 그게 아니죠. 요나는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집중하지 않았고 중요한 일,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바로 나태라는 것입니다. 나태는 집중하지 못하게 합니다. 왜 게으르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게으를까요, 사람이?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 게으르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해야 할 사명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사명을 발견하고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발견하면요, 시간이 모자라요. 정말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현대인들의 문제가 뭐냐? 집중하지 못하는, 집중하지 못하는. 하, 그래서 뭐 이 휴대폰이라는 것으로 인해서 얼마나 얼마나 이게 문제가 됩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우리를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것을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묵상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묵상을 하는데 집중해야 되는데 집중하지 못하면, 네, 결국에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 이제 이 유튜브라는 것이 발달이 돼가지고 십오 분이 잘 모든 게 이렇게 설교 시간도 점점 짧아지고 점점 집중하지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일을 할 때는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끊어야 돼요. 그것이 만약에 휴대폰이다 그러면 휴대폰을 끊어야 되고, 친구다 그러면 잠깐 만나지 않아야 되고, 요즘에 이 엔터테인먼트라는 것이 우리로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목사님도 마찬가지예요. 이 큐티하는 데 있어서도 뭐 체크할 것도 많고 생각할 것도 많고 휴대폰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런 것들을 끊어야 돼요. 그런 것들을 잠시 놔야 됩니다. 집중해야 됩니다. 이 집중력이 중요한 거예요. 그냥 의자에 오래 앉아 있다고 그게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목사님도 다 해봤죠. 물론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이 나중에 성공을 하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집중이라는 거예요. 현대인들은 자꾸 자꾸 어디에서 떠나고 싶은 거예요. 노마드라고 그러잖아요. 뭔가를 떠나고 싶고, 우리 아마 우리 아빠들 그럴 거예요. 하, 다 때려치고 그냥 어디 좀 가고 싶다. 우리 애들 공부 생각하면은 다 그만두고 이민 가고 싶다. 그런 마음이 생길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정말 해야 할 일을 반드시 하고 그리고 사명을 감당하고 그 일에 뿌리를 내리면 뿌리를 내리면 이 노마드라는 그런 생각들이 점점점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집중인 것 같아요. 집중. 집중하는 걸 여러분 기르세요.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 공부를 한 시간, 두 시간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오 분을 하더라도 집중해서 하세요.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공부 시간에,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해요. 예배 시간에 집중하세요. 예배 시간에 집중하지 못하는 분들은 딱 보면 알아요. 아, 그 친구는 학교 가서 수업 시간에도 집중하지 못할 확률이 많아요. 집중하세요. 집중. 하나님께 집중하고, 예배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공부는 공부에 집중하고 대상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나태는 집중하지 못하는 게 나태구나. 부지런한 것은, 근면은 집중하는 것이 바로 근면이구나. 이걸 여러분이 깨달으세요. 중요한 일을 먼저 하는 거, 집중하는 거, 그것이 바로 부지런하는 거예요. 그러면 게으름은 어떻게 되느냐? 이 게으르는 것은 결국 가난을 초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죠. 시작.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게으름은 필경 가난을 가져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부지런해야 되는 거예요. 한국교회 성장의 원인이 뭐냐? 새벽기도, 새벽기도. 오늘 이 새벽에 내가 다 그 거명은 안 했지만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친구들, 다음 세대 친구들 정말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새벽의 정신을 계승을 해줘야 돼요. 한국교회의 부흥의 원동력이 뭐냐? 새벽기도, 새벽기도. 새벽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저도 목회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를 새벽 기도라고 생각해요. 기도. 우리가 이 재난 가운데서도 새벽 기도 하잖아요. 오늘도 지금 공무원이 왔다 갔어요. 또 예, 설교하면서 내 마음이 좀 그래요. 예. 새벽을 깨우는 거예요. 새벽을 깨우는 거. 예, 제가 원고에 없는 얘기, 어, 오늘 정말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교회가 보통 때는 토요일 날 새벽 기도가 없거든요. 제가 알람을 평상시에는 세 시 반부터 다섯 시 십 분까지 한 일곱 개를 해놓습니다. 세 시 반, 세 시 사십 분, 뭐 네 시, 네 시 십 분, 그래서 계속 울리는 거예요. 근데 토요일 날은 안 해놨죠. 내가 어제 그걸 잊었어요. 그리고 자버렸는데 세상에 오늘 버뜩 깼는데 네 시 이십칠 분인 거 있죠. 그때 순간적으로 아, 내가 알람을 토요일에는 안 해놨지. 하, 하나님께서 예, 은혜를 주셔가지고 네 시 이십 분을 퍼뜩 깨게 하셔서 할렐루야. 네, 아멘 안 하지만 나는 아멘입니다. 너무 감사한 거예요. 오늘 만약에 내가 쿨쿨 잤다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 예. 얼마나 감사한지. 그냥 오면서 계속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평상시에 여러분 부지런하세요. 최선을 다하세요. 음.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 다르게 만들어 놨는데 은사는 다 달라요. 재능은 다 달라요. 근데 여러분, 다른 사람의 은사와 재능을 우리가 부지, 부러워하게 되거든요. 부러워하면 진다라는 말이 맞아요. 부러워하면 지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길 수가 있느냐? 그냥 내게 주신 거 감사함으로 받고 최선을 다해서 그냥 순간순간 작은 일에 부지런하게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냐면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십일 절 말씀에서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설교 너무 오래 하네. 아, 여러분, 시간, 오늘, 오늘이 참 중요한 거예요. 어, 미국의 어, 한 사람이 이 주간지를 만들려고 그랬어요. 그 사람 이름이 해리 투스라는 사람인데, 아, 내가 이 주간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주간지 제목을 뭘로 해야 될까? 그 사람이 고민을 한 거예요. 그렇게 고민하다가, 아, 우리 인간이 속절없이 하루하루를 보내고 시간을 그냥 보내는데, 아, 요걸 붙잡아야 되겠다. 그래서 만든 시사 주간지가 뭐예요? 타임즈지, 타임즈. 타임즈를 그 사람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 이 부지런이라는 것은 중요한 걸 먼저 하는 것이고, 오늘에 집중하는 것, 내게 있는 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게 부지런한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중요한 것, 그리고 집중하는 것, 여기에 정말 생명을 다해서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여러분 모두 다 부지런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